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시작됩니다. 아, 오늘 정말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저희 중계진도 상당히 흥분되어 있는 경기죠.
활동량 대단하죠. 에시앙, 잔프랑코 졸라. 에시앙 공 잡습니다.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아, 이럴 때가 제일 맥이 빠지죠. 아, 잘 뚫고 들어가는가 했습니다만 옵사이드였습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토레스가 움직입니다. 김민재의 터치입니다. 자, 반칙입니다. 경기 초반에 옐로 카드가 나오나 싶었습니다만 카드는 나오지 않는군요.
그렇죠. 경기 초반에 주심 성향을 잘 파악해야죠.
김민재 언제나 상대팀 공격수를 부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정말 괴물이죠. 아시아에서 어떻게 저런 센터백이 나왔는지 궁금합니다.
졸라, 마운트 움직입니다. 태클로 공 걷어냅니다. 제임스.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자, 슈팅까지 가나요?
자, 상대가 올라오는 상황이었는데 우리가 잘 끊어냈습니다. 공 그대로 나가면서 코너킥 키퍼 펀칭으로 볼 걷어냅니다. 아, 지금은 볼보이도 좀 벙쪘어요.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좋은 기회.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아, 지금은 수비수들도 실점을 직감했을 텐데 키퍼는 아니었네요. 이걸 막아냈습니다.
좋은 공격 기회. 골키퍼가 공을 그냥 손쉽게 잡아버리는군요. 아, 지금 태클 좋네요.
어우, 태클 능력 훌륭합니다.
자, 페르난도 토레스.
아, 이 수비진들이 완전히 따로 놀고 있는.
이 반칙 돌이킬 수 없습니다. 페널티킥입니다.
아, 여기서 또 변수가 발생합니다.
페널티킥!
페널티킥이네요. 네, 거칠었죠? 반칙이 맞습니다. 네, 이것은 공을 따내기 위한 시도였습니다만 타이밍이 좋지 않았어요. 파울이 맞습니다.
아, 센스 있게 차넣었습니다. 페널티킥 성공입니다.
아, 키퍼를 완전히 읽고 있어요.
네, 본인에게 주어진 임무를 아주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어떤 페널티킥 키커에게나 골키퍼가 골문을 꽉 채우고 있는 느낌일 텐데 잘 선택했습니다. 송종국입니다. 피구 킬러로 불렸던 송종국 선수인데요. 오른쪽 윙백도 뛸 수 있지만 다른 포지션 멀티도 가능합니다.
그렇죠. 2002년 한일 월드컵 때는 이제 오른쪽 윙백으로서 맹활약을
옵사이드입니다. 너무 빨리 뛰어들어갔어요. 구에히, 마크 구에히 선수는 상당히 발이 빠르기 때문에 압박 능력도 뛰어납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타이트한 대인 방어에 능하고요.
네.
또 빌드업 능력도 준수한 편이죠. 자, 찬스입니다.
태클, 크로스를 미연에 방지합니다. 마운트가 받아줍니다. 공 잡는 이영표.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공격 기회를 놓치긴 했습니다만 바로 수비로 전환해줘야 됩니다. 토레스가 터치합니다. 자, 공을 넘겨줘야겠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Substitution going on is number 27.
자, 박지성 어떤 선택일까요? 공격 기회를 다시 한번 가져옵니다.
There will be at least 3
잘 끝냈어요.
아, 좋았습니다.
minutes of added time.
위치 선정도 좋고 또 예측력도 상당히 좋았어요.
차범근. 공 넘겨받는 황희찬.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아, 막아냈어요. 골키퍼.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자, 이제 후반전 시작되겠습니다. 올드 트래포드의 관중이 다시 한번 뜨거워집니다. 리턴 패스. 구에히. 리스 제임스가 공 잡습니다.
자, 돌파가
때려야죠. 슛! 선수들 이럴 때일수록 마무리에 대해서 아쉬워하는 것보다 서로 좀 더 독려하면서 플레이를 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괜찮습니다. 아, 지금 슈팅이 빗나가긴 했습니다만 또 다음 기회에 골을 넣을 수 있을 때 넣어주면 됩니다.
해버집니다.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잔프랑코 졸라. 차두리의 공간. 때렸어요. 또 한 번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추가골, 점수차를 벌립니다.
아, 이러면은 상대팀은 힘이 더 빠지죠.
1대1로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자, 리스 제임스 다시 넘겨줍니다. 마운트가 받아줍니다. 줄 곳을 찾는 차범근. 황희찬에게 공을 건넸습니다. 페르난도 토레스 돌파합니다. 박지성 좋은 위치. 토레스 공 받아줍니다. 차범근 백힐 시도 인터셉트로 실패로 돌아갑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상대팀의 공을 넘겨줍니다. 구에히 에시앙 공 잡습니다. 다시 한번 태클 성공합니다. 골킥이 선언됩니다. 자, 리스 제임스, 에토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에시앙 공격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사무엘 에토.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자, 이 리바운드 된 상황. 야, 반응 속도가 대단하네요.
Goal scorer for Chelsea in the 79th minute, number 11, Etu.
현재 스코어 2대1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자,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자, 좋은 찬스예요.
자, 박지성이 전개합니다. 모범적인 서포터란 바로 이런 거군요. 홈팀이 지고 있는데도 계속 응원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응원 속에서 대역전 드라마를 계속 경험을 해봤던 홈팬들이에요.
경기 시간 막바지입니다. 5분 남았습니다. 자, 또 한 번 골키퍼의 덕을 봅니다. 이 골이 들어갔더라면 빼도 박도 못한 패배예요.
그렇습니다. 이 실점까지 했으면 거의 희망이 사라질 뻔했는데요. 그래도 희망을 유지해줄 수 있는 선방입니다. 아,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었는데요.
잘란데요. 슈팅 시도. 경기 끝났습니다.